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분석할 종목은 국내 바이오 기업 중 손에 꼽히는 생산시설과 독보적인 이중항체 플랫폼을 보유한 에이프로젠입니다. 최근 에이프로젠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압도적인 생산 수율 달성과 차세대 면역항암제 임상진전 소식을 전하며 시장의 재평가를 요구하고 있는데, 그래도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과연 에이프로젠이 과거의 재무적 불확실성을 딛고 글로벌 빅파마들의 파트너로 우뚝 설 수 있을지 오늘 핵심 포인트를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에이프로젠은 한마디로 글로벌 수준의 생산 바이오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글로벌 바이오 플랫폼을 가진 신약 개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정체성은 오송에 위치한 거대한 스마트 팩토리입니다. 단순히 공장이 큰 것이 아니라 관류식 연속배양이라는 혁신적인 공법을 사용해 기존 방식보다 수십 배 높은 생산성을 자랑하고 있어요. 사업 구조는 세 가지 축으로 나누죠. 첫째는 어, 바이오시밀러 개발, 둘째는 이중항체 신약을 만들고 있고요. 세 번째는 바이오 위탁 생산 사업입니다. 직접 약을 만들고 남의 약도 대신 만들어주면서 새로운 신약까지 설계하는 바이오 종합 플랫폼 기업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에이프로젠 주가의 가장 강력한 모멘텀을 제공하는 이슈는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압도적 생산 수율입니다. 이거예요, 지금. 자, 이겁니다. 최근 에이프로젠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임상용 원료 생산에서 리터당 백 그램 생산성이 오십 배 향상된 거예요. 이는 기존 업계 표준보다 무려 수십 배 높은 수치로 향후 상업화 시 가격 경쟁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어요. 또한 자회사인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재무 개조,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감자와 유증 과정을 거치며 자본 잠식 우려를 해소, 해, 자본 잠식 우려를 해소했고요. 현금 실단을 확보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제는 과거의 재무적 리스크에서 벗어나 유럽의 바이오시밀러 임상 간소화 정책 등 우호적인 글로벌 환경 속에서 조기 품목 허가와 대규모 기술 수출을 노리는 공격적인 구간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에이프로젠의 독보적 강점은 무엇일까요? 한번 우리가 찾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이에요. 차세대 플랫폼 기술입니다. 단순히 바이오시밀러만 복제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표적을 동시에 공격하는 씨에이치아이엠피에스 기술, 이중항체 기술을 통해 면역항암제 시장에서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급성 혈액암 치료제인 에이피텐은 비임상에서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진 놀라운 데이터를 보여주며 글로벌 빅파마들의 눈도장을 찍었고요. 자, 시장 내 위치를 보면 에이프로젠은 국내 셀트리온, 삼바 등 대규모 생산시설을 보유한 직접 몇 안 되는 기업이에요. 특히 소량 다품종 생산이 가능한 스마트 팩토리의 유연성은 향후 개인 맞춤형 항암제나 고난도 이중항체 시장에서 에이프로젠만의 강력한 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 동전주 이미지를 벗고 이제는 좀 한 단계 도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현재 차트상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요. 차트를 분석을 해보면 자, 주가가 그쵸, 이슈가 있을 때는 올라가는데 무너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빨리 무너지는 흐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월봉부터 보시면 아직 주가의 흐름은 어때요? 그냥 바닥권이에요. 바닥권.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준이 되는 봉을 잡으라면 어떤 걸 잡아야 될까? 이거예요. 그래도. 그쵸? 이 봉이 기준이 되는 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이 기준이 되는 봉이 장대 양봉이니 여기에 고점, 저점 절반 하나 그어봅시다. 그러니까 지금은 전 이 가격 육백사십 원 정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 같아요. 육백사십 원. 일체적으로 육백사십 원. 그쵸? 그쵸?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지금 일봉 육백사십 원을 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땐 이 육백사십 원이라는 가격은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이에요. 이 가격이 조금 안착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무너진다면 어때요? 전에 저점까지도 가능한 구간이죠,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가 내려간다고 여러분들 매수를 하면 될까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주가가 내려간다고 내가 주, 주식을 매수한다? 아닙니다. 이 종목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맞아요. 실적 발표 확인합시다. 왜냐하면 이제는 삼월부터 뭐예요? 이제 감사 보고서가 나오는 계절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주의하고 조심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는 어차피 동전주기도 하니까 좀 위험한 종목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동전주 매매를 안 합니다. 그래서 육백오십 원 안착을 한번 보시고 한번 제가 그 이후에 한번 브리핑을 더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프로젠 관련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은 현대차가 키우는 로봇 주사야 됩니다. 현재가 육만 원인데 이십만 원까지 간다고 합니다. 이 종목 어떤 종목일까요? 궁금하시죠? 지금 아니면 늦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중간에 끄시면 정말 후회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종목 현재 주가 육만 원대입니다. 하지만 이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구조가 이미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테마주도 아니고 급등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눌림, 개미털기, 조용한 매집, 돌파. 급등 지전에만 나오는 그 패턴이 완성 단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 종목명은 여러분들 아, 맨 마지막에 공개해드릴 건데 왜 세 배가 가능한지 제가 여러분들 구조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힌트는 이거예요. 현대차가 키우는 로봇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현대차는 지금 로봇에 예, 올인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단순 자동화, 미래 먹거리 아닙니다. 현대차가 노리는 건 뭐냐? 여러분들 현대차가 노리는 건 뭐냐면 사람을 대신하는 뭐다? 이동형 지능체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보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움직이는 자, 즉 로봇의 자율주행 두뇌를 지금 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과정에서 현대차 혼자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부품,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기술을 가진 국내 기업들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키워드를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 눈입니다. 첫 번째는 눈.
두 번째는 뼈. 가볍고 단단해 오래 갈 수 있죠. 마지막은 뇌입니다. 이게 완성되면 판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기업, 이미 수급이 먼저 반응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퍼즐은 뭐다? 로봇의 눈입니다. 자, 이 분야의 특징은 딱 하나죠. 한 번 채택되면 바꾸잖아요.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은 항상 이쪽을 먼저 담습니다. 차트 보시면 제가 공통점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량이 죽지 않았습니다. 이건 이미 판이 짜였다는 신호예요, 여러분들. 자, 두 번째는 로봇의 뼈대입니다. 무거우면 아무리 좋아도 오래 못 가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주목하는 것보다 경량화 기술입니다. 가볍고 단단해야 대장이 된다는 거예요. 최근 한번 크게 움직이고 조용히 눌려있는 이 종목이죠. 이게 바로 다음 파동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눌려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눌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 퍼즐이죠. 로봇의 뇌입니다. 수십 대, 수백 대 로봇이, 그쵸, 서로 부딪히지 않고 스, 스스로 판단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 영역에서 외국인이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왜냐고요? 이게 완성되면 공장이 아니라 도시가 확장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종목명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 아니면 기회 이렇게 남겨주세요. 기회가 좋겠죠. 아래에 있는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남겨주세요. 힌트는 충분하죠. 현대차의 로봇 전략, 눈, 뼈, 뇌, 수급이 먼저 움직이는 구조. 주식시장에서 진짜 기회는 뭐다? 조용할 때 오죠. 육만 원이 이십만 원이 되는 과정 항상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종목 궁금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